안녕하세요. 공학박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칠일 수요일이고요. 현지 시각 기준 십육일 화요일 뉴욕 증시 해외 선물 시장 어떤 흐름이었는지 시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주요 삼 대 지수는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해진 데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관련해서 불확실성이 가세하면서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영구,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제 유월 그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되었었는데요. 소매 판매는 경제 활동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소비자 지출에 대한 가장 중요한 지표이면서 동시에 미국 경제의 현재 페이스를 알려주는 지표인데요. 미국 경제의 핵심 동력인 소비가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되면서 견조하다는 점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미국 경제의 견조한 소비는 시장에서 기대하는 칠월달 오십 베이시스 포인트 금리 인하의 걸림돌이 된 것이고요. 이는 결국 주가에 오히려 악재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아이러니한 뉴욕 주식, 주식시장 흐름이 지표가 좋게 나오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면서 오히려 주식시장에는 악재로 작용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또한 미국과 중국의 그 무역 협상 불확실성도 가세했는데요. 트럼프가 부정적인 발언을 좀 많이 내놨네요. 중국과의 무역 합의에 대해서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필요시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추가 관세 부과에 부과가 될 수 있다라는 위협도 빼놓지 않았고요. 또한 중국에서, 아니, 심지어는 그 시진핑 주석과 친밀한 관계가 아니다라는 부정적인 발언까지 했지요. 어, 아마도 최근 중국에서 미국의 농산물 구입이 미뤄지는 것에 대한 어, 압박하는 발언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한편 미국 이 분기, 그 미국 기업의 이 분기 실적 발표의 출발은 그리 나쁘지 않네요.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약 오 퍼센트가 현재까지 실적 발표를 했고요. 이 중에 팔십오 퍼센트는 예상을 상회하는 순이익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워낙에 시장에서 기대치가 좀 작았기 때문에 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는 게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는 어제 뉴욕증시 개장 직후로 잠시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삼 점 삼 퍼센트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관련 불확실성이 대두된 데다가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 둔화는 원유 수요 둔화 우려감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그동안 유가의 상승 재료였던 미국과 이란 간의 갈등에서 협상 가능성이 제기된 데 따른 영향으로 결국 큰 폭 하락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도 크루드오일 두 번의 거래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매수 진입으로 오십 틱 정도 수익 구간 수익 청산을 했고요. 그리고 추세 대응 기술 에이치에프씨피 기준으로, 어, 매도 스위칭 후에는 결국에는 이백 틱가량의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제가 배운 기술대로 그에 근거해서 크루드오일 관전 포인트를 미리 설명드렸었고 그대로 트레이딩에 적용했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자세하게 남겨드렸으니까 궁금하시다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제금값 역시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가, 어, 양호하게 발표됨으로 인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낮아지면서 전장보다 온스당 이 점 삼공 달러 하락한 천사백십일 점 이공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달러 강세 역시, 어, 골드의 하락을 좀 부추기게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일정입니다. 오늘도 역시 골드와 그리고 크루드오일 변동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뭐 크루드 오일만 쿠시, 원유재고 발표가 어, 크루드 오일에만 영향을 주는 변동성 지표이긴 하지만 아홉 시 삼십 분에 발표되는 지표 역시 크루드 오일에도 변동성을 줍니다. 제가 너무, 어, 극과 극으로 설명드린 것 같아서 부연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수요일은 대체적으로 골드로 먼저 수익 확보를 하고 크루드 오일로 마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 좋습니다. 저는 제임스대표님께 배운 매매 기술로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미 다 지나간 차트를 가지고 여기가 진입자리다 라고 어설프게 떠들지 않습니다. 추세 대응의 경우에는 최소가, 최소한 한 시간, 두 시간 전부터 미리 준비를 하고 있고, 단타 대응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미리 진입의 준비를 하고 영상을 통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로 여덟 시 이십사 분, 이십칠 분 사이에 티비 매수 진입을 하기 전에, 훨씬 전에 한 시간, 두 시간 전에 티비 매수 진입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티비에서 만약에, 어, 진입 자리가 나온다면 진입을 한 이후에 티더블유 구간에서 에이치에프씨피와 동방향이 나오게 될 때 매도 진입을 하겠습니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 추세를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상승 추세였다가 하락 추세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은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이슈로 선물 상품 가격이 상승하거나 하락하게 될 텐데요. 정해진 자리에서 매일 똑같은 기법으로 트레이딩 한다면 내 몸에 밴 습관처럼 누적 수익도 습관처럼 쌓아갈 수 있을 겁니다. 저처럼 안정적이고 꾸준한 누적 수익을 간절히 바라신다면 지금이라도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에 대한 간단 소개와 함께 제임스 대표님의 직통 연락 번호입니다. 나도 꾸준하게 누적 수익 쌓고 싶다. 이렇게 문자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 안정적이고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 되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